시작합시다. 9페이지에 12번 루트 마이너스 25의 제곱에 양의 제곱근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에 음의 제곱근. 그래서 a 마이너스 4b가 뭐냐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 자, 우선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얘는 문제가 두 개인 거예요. 요거 먼저 계산하신 거에 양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니까 얘 계산한 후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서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얘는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게 이제 다르죠. 근데 얘를 이제 꺼내주시면 음수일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꺼낸 다음에 마이너스 곱하라 그랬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25로 꺼내고 마이너스를 곱한 거예요. 네. 안온 학생이 우선은 윤유민 학생이랑 박성재 학생은 지각한다 그랬고요. 네, 윤유민. 네. 네. 이렇게 둘은 지각이고, 그 다음에 이한샘 학생 연락 안 돼요. 네. 아, 네네. 잠시만요. 애들한테 물어볼게요. 자, 수업 끝나고 집에 안 가고 남는 사람, 수업 때까지. 누구누구냐? 뭐, 이렇게 세 명이야? 세 명만? 네. 자, 지금 남는 사람이 양서준, 그리고 이성도, 그 다음에 임채은. 네, 이렇게는 계속 남아있으면 돼요. 네네. 네네네. 네. 이제 세 명은 이거 특강 다음 주까지 끝날 때까지 우선은 남아있는 걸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혹시 집에 가거나 그러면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특강 끝날 때까지만, 다음 주까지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다음 주 금요일까지. 자, 그렇게 우선은 얘기가 하고 어디까지 했냐. 자, 얘를 꺼낸 게 그래서 25. 근데 거기에 양의 제곱근이니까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인 후에 마이너스는 이제 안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a 값은 5가 되는 거예요. 네, 순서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여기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이고 음의 제곱근이니까 플러스를 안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얘를 이제 꺼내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겠죠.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얘는 b의 값이 그냥 4분의 1이 되는 거죠. A가 5고 B가 4분의 1이니까 여기다 대입하시면 5 마이너스 4에 4분의 1이에요. 약분을 하니까 5 빼기 1이어서 답은 4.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질문하실 분.
오늘 어차피 이런 계산 계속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8페이지에 5번은 루트 2의 4제곱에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6의 제곱 곱하기 루트 0.25 나누기 루트 0.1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까먹으신 분들 많으실 거고, 순환소수. 자, 그래서 순환소수는 점이 있으면 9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나누기 루트 9분의 1인 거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꺼내줘야 되는 건데 우선 아래를 이렇게 바꿔서 써볼게요. 0.5의 제곱이 0.25예요. 네. 얘도 좀 바꿔서 써볼까요? 3분의 1의 제곱이 9분의 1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냅둘게요. 그 다음에 얘는 2를 4제곱 했다는 얘기는 다르게 얘기하면 4의 제곱이랑 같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기 편한 건 어떻게 하는 게 보기 편한 거예요? 제곱으로 돼 있어야지만 보기가 편하죠. 꺼내기가 쉬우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제곱으로 우선 바꿔놨어요. 자, 이렇게 바꿔놓은 다음에 이제 꺼내시면 되죠. 그럼 얘는 4고 얘는 음수니까 꺼내면서 마이너스를 곱하고 얘는 그냥 꺼내죠. 0.5고 그리고 얘도 그냥 꺼내면 3분의 1이고. 그래서 정리 4에다가 6 곱하 뭐 이것도 역수할까요? 그냥 역수하면 3이죠. 네, 이렇게. 자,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얘는 나와 있는 거 18에다가 나누기 2 한 거니까 9잖아요. 그래서 4 더하기 9가 되니까 13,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성재는 뭐 질문할 거 없어? 응. 빨리. 자, 그 다음에 11쪽에 5번이요. 자, 11쪽에 5번은 자, 수직선이 마이너스 1, 0, 1, 2, 3, 4, 5. 자, 이렇게 써있는데, 자, PQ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얘 모양이 2에서 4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얘가 내려온 게 P고, 네, 이렇게 돼 있는데 항상 어떻게 생각하시라고 했어요? 반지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원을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그게 잘 안 보이시면 그림이라도 그려주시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요. 항상 기본은 반지름이 되는 거예요. 뭐가? 요 빗변이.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빗변의 길이를 먼저 구하셔야 되겠네요. 빗변을 구하려면 뭐 하셔야 돼요? 이걸 피타고라스 해야 되는 거예요. 요 길이가 2고 요 길이도 2니까 얘를 피타고라스 하면, 네, 그러면은 자, 얘 제곱하고 여기를 그냥 알파벳이 뭐야? AC였어? 네. 여기를 선분 AC라고 생각하면 선분 AC는 루트에다가 얘 제곱하고 얘 제곱한 걸 더한 거예요. 그럼 루트 8이니까 2루트 2가 되겠죠. 요 길이가 지금 2루트 2예요. 반지름이 2루트 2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시작되는 점은 여기 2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죠. 자, 여기 P라는 점은 요 길이도 2루트 2니까, 자, P라는 점을 쓸 때에는 시작되는 요 자리를 먼저 읽으시고 점이 오른쪽에 있으면 더하기라 그랬고 그 길이만큼 더해주시면 되는 거라고요. Q를 읽고 싶으시면 여기가 Q가 되는데 Q는 얘랑 부호가 반대기만 하면 되죠. 네, Q의 값은 2에서 시작한 건 똑같은데 점이 왼쪽에 있어서 마이너스고 요 길이가 다시 또 2루트인 거야. 반지름이니까. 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된다. 자, 이게 5번 한 거였습니다. 자, 지금 15쪽에 4번은 아, 얘도 6번으로 보낼까? <laughs> 6번으로 가니까 세빈이 지금 숙제 엄청 열심히 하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가야지 공부를 할 것 같아서. <laughs> 안 그러면 공부 안 할 것 같아서. 되게 똑똑한 생각이지 않아? 네.
자, 4번에 나와 있는 거 루트 72분의 루트 x의 분모를 유리화하면 이게 12분의 루트 6이라고 이렇게 나온대요. 자, 근데 뭐 꺼낼 거는 꺼내셔야죠. 루트 72는 뭐야? 9 곱하기 8이잖아. 그러니까 9는 꺼낼 수도 있죠. 아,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쉽겠구나. 루트 72는 36 곱하기 2예요. 네, 그러니까 36은 그냥 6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6 루트 2분의 루트 x인 거야. 네, 거기까지 됐죠. 근데 그게 얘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우린 뭐 해야 돼요? 유리화 해야 되잖아. 네, 그러면 유리화를 하시면 얘를 다시 유리화를 하니까 루트 2를 분자분모에 곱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렇게 곱해보니까 얘가 12가 되고 얘는 곱하면 뭐야? 루트 2x가 된 거잖아. 근데 지금 얘가 6이래요. 그러니까 x가 3이죠. 이렇게. 자, 이런 방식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진짜 간다. <laughs> 자, 이제 진짜 수업 시작한다.
저 13쪽에 11번이요.
13쪽에 빨리 얘기하라 그랬지, 성구야.
네.
10 몇 쪽이야?
13쪽에 11번.
13쪽에 11번. 이거 아까 그거랑 똑같잖아요.
아, 똑같구나.
네, 요거요. 요거 생각하세요. 순서 그대로 따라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설명한 거니까 그대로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제 오늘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화목토반을 해보니까 4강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혼합계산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저희가 계산했던 이 내용들을 네, 이제 섞어서 네, 계산을 하셔라 라고 얘기하는 단원이기 때문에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이제 최대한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가 4시 반에 끝났는데 3시 반까지만 풀릴 거예요. 4강은 다 풀든 안 풀든. 네, 아마 다 못 풀 것 같아요. 네, 3시 반까지 풀어도. 그러니까는 3시 반까지만 4강을 쭉 할 거고요. 그 다음에 3시 반부터 5강이랑 6강을 같이 설명을 할 겁니다. 한꺼번에. 네, 그래서 숙제를 다시 좀 낼 거니까 숙제가 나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푸는 게 좀 너무 아직 느려가지고. 그리고 다시 좀 말씀드리지만 수업만 들은 거 가지고 못 풀어요. 네, 뭐 하시면 아시겠지만 네, 수업 들은 내용만 가지고 뭐 공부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3학년 걸 너무 우습게 보신 것 같고요. 네, 좀 많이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연습이 많이 돼야지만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단원은 느리게 푸는 단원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전에도 뭐 유리수 문자식 한 것처럼 혼합계산 그런 거 했잖아요. 다. 목적이 뭐야? 그냥 빨리 계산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여기가 그런데요. 그냥 빨리 계산해야 돼요. 그냥. 근데 이제 그게 아직은 처음이어서 좀 그게 많이 느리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생각하시고 3학년이 되시면 뭐 다 또 빨리 푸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18페이지 근호를 포함한 식의 덧셈 뺄셈, 뭐 제가 크게 얘기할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규칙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분배 법칙도 알고 계시고 교환 법칙도 알고 계시고, 네, 계산 순서도 알고 계시잖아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로 계산하는 것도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 순서대로 계산하는 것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여기서는 변화될 건 없어요. 다 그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신다는 거. 자, 그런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곱근의 덧셈 뺄셈 먼저 이제 나와 있는 건데, 제가 옆에 있는 대표 예제로 그냥 바로 보면서 할게요. 네. 자, 4루트 5에다가 2루트 5. 자, 이렇게 생각하면 얘는 같은 문자 취급을 하는 거라고요. 우리가 원래 뭐 했어요? 예를 들어 4a 더하기 2a를 한다. 그럼 우린 6a라고 바로 쓰잖아요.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만 개수만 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6루트 5라고 바로 쓰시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거를 뭐 가로 묶어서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4 더하기 2의 루트 5. 이럴 필요 없어요, 솔직히. 이렇게 계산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개수를 더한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에 나와 있는 것도 그러면 루트 6 마이너스 3루트 6 플러스 9루트 6 이렇게 돼 있으면 1 더하기, 1 빼기 3 더하기 9 한 거니까요. 지금 10 빼기 3을 한 거여서 7루트 6이라고 그냥 바로 쓰시면 되는 거야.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 8루트 2 마이너스 3루트 3 더하기 5루트 3 빼기 4루트 2. 자, 이렇게 된 거면 동류항끼리만 계산할 수 있으니까 같은 문자는 얘랑 얘뿐이 없는 거죠. 한꺼번에 계산하시면 안 되고 구분해서 계산하셔라. 위에서 얘 빼면 4루트 2 남고요. 얘에서 얘 빼면 플러스 2루트 3 남죠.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야. 더하기 빼기 하는 거니까. 네. 자, 이런 방식. 뭐 4번은 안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번.
2번에 2번만 할게요. 루트 125 마이너스 루트 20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나와 있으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똑같아야지 같은 문자라 그랬잖아요. 근데 제곱으로 돼 있는 건 꺼내 주셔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니까 얘는 좀 보기 편하게 쓰면 5의 제곱 곱하기 5여서 5가 꺼내져서 5루트 온 거고, 얘는 소인수분해 해보면 2의 제곱 곱하기 5여서 2를 꺼내시면 마이너스 2루트 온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온 거고, 이렇게 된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방금 1번에서 했던 것처럼 자, 다 빼주시면 2루트 5가 남겠네요. 자, 이런 방식으로 계산을 하시는 거예요. 자, 더하기 빼기를 좀 신경을 쓰셔라 라는 거. 자, 3번에서 얘기하는 거는 분배 법칙이요. 3번에 1번은 루트 2에 루트 3 플러스 루트 7. 그러면은 얘랑 한번 곱하고 얘랑 한번 곱해서 루트 2 곱하기 루트 3 한번 계산하시고 루트 2 곱하기 루트 7 한번 계산하시고 요 부호가 이 가운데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곱하시면 루트 6이 되고 얘도 곱하면 루트 14가 되니까 자, 더 이상 계산 못하는 거예요. 이게 답인 거죠. 문자가 지금 루트 안에 값이 다르면 계산 더 이상 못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3번은 그렇게, 3번에 3번 나누기 있으니까 한번 나누기도 해보면 루트 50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120 거기에 나누기 루트 5 한 번씩 나누시면 되죠. 네. 나누면 루트 10이 남아요. 얘로 나누면 루트 몇이냐? 24가 남네요. 네, 이렇게 꺼낼 수 있으면 꺼내셔야 돼요. 루트 24는 2의 제곱 곱하기 6이거든요. 그러니까 꺼내시면은 루트 10 마이너스 2 루트 6이라고 답을 쓰셔야 돼요. 이런 방식. 4번으로 갈게요. 4번은 유리화. 근데 저번이랑 좀 다르죠? 저번에는 루트 2에 뭐 1이 있으면 루트 2랑 루트 2를 곱해서 2분의 루트 2 뭐 이렇게 쓰는 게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이고요. 네, 분모가 루트가 있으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자, 근데 이제 여기서도 같은 방식 맥락이긴 한데, 네, 분자가 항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얘는 분자가 하나뿐이 없었는데, 그래서 얘만 곱하면 되는데 얘한테 분배 법칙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고. 그래서 유의해야 될 게 뭐야? 가로가 있다고 생각하셔야죠. 네. 보이진 않지만. 그래서 루트 2를 분자 분모에 곱하는 거죠. 그러면 분모는 2가 되고 얘랑 얘랑 곱하면 그러면 루트 12가 되고 얘랑 얘랑 곱하면 루트 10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쓰셔야 된다는 거. 당연히 얘도 꺼낼 걸 꺼내셔야 되겠죠? 그러면 2분의 얘는 2 루트 3 더하기 루트 10. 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실제로 답을 쓸 때는 이것도 따로따로 쓰셔야 돼요. 요렇게 한번 약분되죠. 루트 3. 요렇게 한번 2분의 루트 10. 뭐 답에는 요렇게 나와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학교에서 아무 얘기가 없다면 분리하셔 다시 쓰셔야 되는 거예요. 네. 원래 이렇게 쓰셔야 돼요. 네. 근데 뭐 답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학교에서 이렇게 써도 된다고 하면 쓰세요. 그렇게 써도 된다고 얘기하면. 네. 근데 아무 얘기 없어. 그럼 이게 확실한 답입니다. 아무 얘기가 없다.
그럼 그거 안 쓰면 감점 받아요?
네, 그렇지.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죠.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학교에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다 배웠다면 밑에 있는 5번에 있는 혼합 계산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배운 규칙을 가지고 그냥 각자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 자, 5번에 1, 2번은 뭐 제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6번. 6번까지만 설명하고 문제 풀어볼게요. 대소관계 비교하라 그랬거든요. 자, 대소관계를 하시려면 1번에 루트 3 마이너스 1에 1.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자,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넘겨주시면 루트 3에 2가 되죠? 근데 2는 뭐랑 같다 그랬어요? 루트 4랑 같죠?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시면 이쪽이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방식. 자, 2번에 나와 있는 거는 루트 8 마이너스 5랑 루트 11 마이너스 5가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5가 양쪽에 다 있죠? 그럼 얘는 비교할 필요가 없잖아요. 똑같은 애인데. 그러니까 루트 8이랑 루트 10에서 누가 더 크냐. 네, 이걸 확인하시면 되는 거죠. 같은 애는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 3번도 루트 5 더하기 3이랑 루트 5 더하기 루트 6이 있으면 루트 5는 볼 필요가 없는 거죠. 네. 3이랑 루트 6 중에서 누가 더 크냐? 3이 루트 9죠?
네.
그러니까 왼쪽이 더 커요. 이렇게.
4번 마이너스 루트 7 더하기 루트 2랑 마이너스 4 더하기 루트 2랑 여기도 루트 2가 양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7이랑 얘는 마이너스 루트 16이나 마찬가지죠? 음수니까 얘가 더 큰 거야. 작은 숫자가 크죠? 음수니까. 자, 이쪽이 더 커요. 이렇게. 자, 이런 방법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18페이지부터 21페이지까지 쭉 풀어주시고요. 네. 중간중간에 계산 잘 못하겠다, 좀 바꾸는 거 어렵다, 계산해봤는데 좀 계속 틀린다 라고 생각 드시면 그냥 저한테 풀어달라고 하세요. 네, 그러면 제가 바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